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어제 우리에게 주셨던 고린도후서 11장 뒷부분 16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좀 한번 다시 기억해 보시면 이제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이 하였던 것과 같은 방식, 즉 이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리석다라고 표현하였는데 무엇이냐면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방식이었죠. 이 방식을 빌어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를 하고 또 자신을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도 나 자신은 그런 기준에 결코 부족하지 않다. 내가 스펙으로도 부족하지 않고 내가 능력에 비해서도 부족하지 않고 또 내가 받은 수고는 부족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넘친다라고 사람들 향하여서 고백을 하죠. 그리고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제 어리석은 자랑이라고 한 이 자랑을 통해서 그 어리석은 자랑이라도 할 수밖에 없는 그 어리석은 자랑 속에 스며있는 사도 바울의 그 안타까운 마음, 고린도 교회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 성도를 향한 깊은 사랑, 그리고 그렇게 어리석은 자랑을 하면서라도 할 수밖에 없는 복음 전파를 위한 그 간절함을 우리가 그 어리석은 자랑을 통해서도 느끼게 되잖아요. 이 어리석은 자랑 뒤에 사도 바울이 이제 정리를 하면서 또 고백을 합니다. 이 모든 어리석은 자랑보다 더 나를 짓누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회를 향한 염려이다. 여러분의 약함은 나의 약함이고 여러분의 실족은 나를 매우 애타게 합니다. 라고 교회를 향한 그 간절한 사도 바울의 마음을 고백을 하죠. 정말 교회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비의 마음, 예수님을 닮은 마음이죠. 그런 후에 사도 바울의 자랑의 내용이 바뀝니다. 자신의 약함을 자랑을 합니다. 오늘은 그 사도 바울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에 이제 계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1절 말씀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이게 부득불 자랑한다라는 건 뭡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이러이러하다는 것이죠. 굳이 해야 한다고 하면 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이죠. 요 똑같은 표현이 어제 본문 11장 30절에도 있었습니다. 11장 30절에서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내가 어쩔 수 없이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어서 다메섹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했어요. 어제 본문에서. 이 다메섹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는 바울로서는 사람들에게 굳이 밝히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이 고백을 들으면, 이 상황을 들으면 아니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나약한 분이었어? 라는 어떤 핀잔을 들을 법한 이런 에피소드였거든요. 바울로서는 가장 처참하고 가장 나약할 수밖에 없는, 본인도 나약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고 사람들에게도 나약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백을 하죠. 오늘은 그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랑의 두 번째 놀라운 영적인 체험에 대한 고백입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표현으로 하자면 환상과 계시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영적인 체험이 어쩔 수 없는 고백이 되지 않죠. 이렇게 자랑처럼 하고 싶은 고백이죠. 그래서 왜 우리 주변에도 가끔 그렇게 간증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는 시 하는 고백은 사실 아닐 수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본인이 겪은 영적인 체험을 어쩔 수 없이 하는 고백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나누다 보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동감을 하게 됩니다. 자, 2절 말씀을 보면 이 경험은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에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올라가서 했던 경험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시대로 봤을 때는 그 자신의 사역의 초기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셋째 하늘, 여기서 말하는 셋째 하늘이라는 건 뭐 이렇게 좀 어떤 상식적인 명칭, 뭐 과학적인 명칭이라기보다 당시 이제 유대교적인 어떤 표현이죠. 유대교의 특별히 뭐 어떤 묵시문학적인 표현, 이런 표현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뭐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 이 사도 바울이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거죠. 현실 세계와는 너무 다른 그 어떤 초월적인 세계에서의 초월적인 경험, 하나님 앞에서 또 영적 존재들과 있었던 그 자리에서의 경험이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4절 말씀을 보면 이때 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고 이 말은 가히 사람이 이르지 못할 말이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죠. 그 영적인 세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영적인 세계 안에서의 경험이었고 또 들었던 보았던 상황인데 이걸 도대체 나도 다 알아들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도 못하겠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인지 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말할 수 없는 것일지도 모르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경험했다는 이 환상, 이 계시의 내용을 이제 사도 바울이 2절에서부터 5절에 거쳐서 이제 쭉 열거를 합니다. 나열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눈으로 2절부터 5절까지 이렇게 한번 쭉 따라가 보세요. 참 이런 사도 바울이 경험했다고 하는 그 영적인 경험들을 이렇게 보면 특이한 것이, 내가 거기에 이끌려 올라가서 경험을 했다. 나는 경험을 했다. 이걸 계속 반복해서 강조를 해요. 그러나 반면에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별 자세하게 밝히지 않아요. 그리고 재밌는 것이 그것을 경험한 게 바울 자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 자신은 마치 이것을 경험한 것이 자기가 아닌 제3자 누구인 것처럼 표현을 하죠.
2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이게 누구예요? 사실은 자신이거든요. 그리고 그라고 칭하죠. 3절에서 보면 이런 사람이라고 해요. 이거 딱 문장만 보면 어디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하겠어요? 마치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것 같잖아요. 이런 사람, 또 그라고 표현하죠. 4절에서도 그라고 표현하고 5절에서도 또 이런 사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신인데 자신이 아닌 타인인 것처럼 뭐랄까요? 약간 객관화시켜서 표현을 하고 있죠. 객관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자신이 겪은 경험은 자세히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체험이라는 것, 무언가를 체험한다라는 것은 매우 주관적이죠. 내가 맛보는 거고 내가 듣는 거고 내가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분히 내 방식으로 경험하는 것이고 또 경험한 그것이 내 방식이 되는 거죠. 이러한 체험은 그래서 사람들과 이렇게 나누어질 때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되게 친밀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굉장히 강렬하게 느껴지죠. 직접적이고 되게 강렬하게 인상이 또 남기도 하죠. 이런 체험이라는 것은. 그래서 저는 이 체험 있는 신앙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체험 있는 신앙이 정말 살아있는 신앙이 되도록 하게 돕는 것 같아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신앙을 체험한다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위더처치 가족 여러분 모두가 이런 신앙적인 체험이 정말 충분할 수 있기를, 아주 풍부할 수 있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런 체험 신앙을 <laughs> 사모해요. 제가 볼 때 제가 좀 상대적으로 그런 체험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부족한 것 같아서 저는 이런 어떤 신앙적인 체험을 몸으로 경험하고 영적으로 경험하고 이런 것들을 참 사모합니다. 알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죠. 말씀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찬양을 통해서도 하나님 만날 수도 있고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만날 수도 있고 또 이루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경험들을 통해서 만날 수도 있죠. 이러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은 다양하고 풍성하니 우리 모두가 이런 다양하고 풍성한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사시면서 여러분의 삶 안에서 이런 경험들이 좀 풍성하게 곳곳에서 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런 주관적인 경험이 일으킬 수 있는 또 오류가 있어요. 자칫하면 일어날 수 있는 오류가 있는데 이제 말 그대로 경험이라는 건 매우 주관적이어서 그 기준이 나잖아요. 나의 기준이 경험의 전부가 되기 쉽죠. 그리고 나의 기준이 마치 절대적인 기준인 것처럼 되기 쉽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을 평가를 할 때 함부로 나의 기준에 맞춰서 평가하게 되기도 하고, 내가 체험했던 이거야, 이게 절대적이야 라는 식으로 이제 평가를 하기 십상이고, 또 그것을 듣는 사람도, 체험을 듣는 사람도 와, 저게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구나 라는 저런 식의 체험이 절대적인 체험이다라고 절대시하기도 쉬워지죠. 그래서 특히 또 영적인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영적인 체험에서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무의식적으로. 영적인 체험 이퀄 영험한 사람, 이렇게 되기가 쉬워져요. 그렇죠? 영적인 체험을 한 사람 이퀄 영험한 사람, 이렇게 동일시 되는 경우가 왕왕 있죠. 소위 영적인 체험이라는 것은 누구나 보편적으로 다 쉽게 하는 체험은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겪은 그 놀라운 체험을 별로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얼마나 자세하게 설명하고 싶을까요? 저 같으면 진짜 <laughs> 자세하게 설명하고 싶을 것 같아요. 특히 남들도 못한 경험이면 막 디테일하게 그때 이랬어 저랬어 이거를 막 설명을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별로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경험한 그것을 마치 자신이 아닌 듯이, 나 아닌 어떤 사람이 경험한 듯이 객관화시켜서 표현을 합니다. 왜요? 내가 경험한 것을 장황하게 나열함으로 인하여서 나의 경험이 이제 어제 언급한 표현으로 봤을 때 어리석은 자랑처럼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인 거죠. 어제 언급한 어리석은 자랑처럼 되어서 결국은 나를 자랑하는 거짓 교사들의 자랑과 같은 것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인 것이죠. 또 두 번째는 내가 겪은 체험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걸 경험할 자격이 없는 나를 들어 올리셔서 그런 경험까지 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이 체험을 통하여서 먼저는 나에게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체험의 내용보다 하나님이 그 체험을 통해서 나와 우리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나의 체험은 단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재료일 뿐입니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여기기 때문인 것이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마음을 이어서 뒤에 6절 그리고 7절 이하에서 표현을 해요. 우리 6절 말씀 함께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분, 나의 경험은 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의 이 영적인 체험 때문에 나를 영험한 사람이라고까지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혹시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의도하고 그렇게 자기 자랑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그렇게 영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7절 말씀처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입니다. 즉 무엇이에요? 오히려 나는 육체적인 어려움으로 너무 고통받고 있는 지극히 약한 사람입니다. 그 육체적 고통이 얼마나 심했던지 이어지는 8절에서 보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습니다. 라고 하였어요. 저는 이 본문 읽으면서 정말 바울이 세 번만 간구했을까 의심 들어요. 이게 지금 이 체험이 14년 전에 있었던 영적인 체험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고통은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그 14년 전에 있었던 영적인 체험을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고통, 육체적인 가시와 연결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뭘까요? 지난 시간 내내 이것으로 고통받고 힘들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그 상당 기간 동안 지속되는 고통 속에서 간구를 하지 않았을까요? 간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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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구했겠죠. 오래전에 제 지인 중에 정말 심각한 아토피를 앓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저분이 지금 심각하게 아토피를 앓고 있구나 이렇게 보이는 분이에요. 그냥. 예. 그리고 대부분의 밤을 잠을 못 주무세요. 원래 아토피가 밤에 더 심하고 힘들잖아요. 대부분의 밤을 그냥 나를 지새우시는 분이시고 깜빡 잠이 들어도 이게 이제 무의식중에 몸을 자꾸 긁으니까 이게 피가 뭐 온몸이 이제 막 피투성이가 되셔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침대 시트가 그냥 핏자국으로 얼룩얼룩해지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정말 심각한 분이셨어요. 뭐 이렇게 어떻게 위로의 말을 하는 게 죄송할 정도의 그런 분이셨어요.
이런 분은 보편적인 음식 섭취도 힘들어요. 이게 정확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내장에까지도 아토피가 있다라는 표현을 하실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몸 안에서도 힘드셔서 보편적인 음식도 잘 못 드세요. 좋다는 모든 방법 다 썼지만 무용지물이었죠. 참 우리 지인과 이 공동체 안에서 그분을 위한 중보기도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당사자인 본인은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밤마다 하나님 앞에 지새우며 기도를 했겠어요. 자, 어쩌면 사도 바울이 했다라는 이 세 번의 간구는 그냥 세 번이 아니라 충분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너무 많이 기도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쩌면 특별하게 정말 결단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어떤 그 결정적인 세 번의 기도를 언급한 것일 수도 있겠죠. 또 혹은 뭐 정말 말 그대로 세 번의 간절한 기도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요는 이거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간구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내가 정말 육체적인 고통이 심하고 나는 너무 나약합니다. 너무 약한 사람입니다. 라는 말이잖아요. 사도 바울처럼 특별히 이렇게 놀라운, 누구도 쉽게 할 수 없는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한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렇게 지극히 현실적이고 또 게다가 너무 고통스러운 육체적인 문제를 없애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너무 당연합니다. 너무 간절할 것 같아요. 영적인 체험에서 특별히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까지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면 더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게다가 사도 바울은 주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이 상태에서 겪고 있는 이 고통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니 하나님 주의 일을 위해서라도 이걸 좀 없애주십시오. 간구할 만하죠. 하나님이시라면 이 정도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런 마음 왜 안 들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간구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을 하시는고 9절에서 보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거 되게 은혜로운 표현인데 사실 내용은 굉장히 냉혹한 거부인 거죠. 굉장히 냉혹하게 느껴지는 거부예요. 아니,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응답인 거잖아요. 저 개인적으로 뭐 이만큼은 아니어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면 이 정도는 정말 들어주셔야 됩니다. 당시로서는 저에게 너무나 간절한 기도여서 제 신앙생활의 전부를 걸 만큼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었어요. 그리고 너무나 간절해서 정말 수개월에 걸쳐서 했던 기도였는데 어느 날 기도 중에 하나님이 너무 명확하게 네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 거다라는 <laughs> 마음을 너무 선명하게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음성처럼 그 마음을 들려주시는데 정말 비참하더라고요. 내가 평생을 하나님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선하신 분입니다를 외쳤고 선포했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해왔으니 그걸 거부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안 된다, 안 들어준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아멘은 차마 못하겠는 거죠. <laughs> 이게 딱 선뜻 나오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그때 했던 저의 유일한 반응은 이를 악물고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렇게 했던 게 이제 제가 그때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반응이었어요. 무한 반복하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저는 저의 간절한 간구를 받아주지 않으신 하나님을 그 당시로서는 저도 받을 수가 없어서 그걸 이겨내느라고 이를 악물어야 했지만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그의 간절한 간구를 거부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였대요? 크게 기뻐하였대요. 크게 기뻐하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동의하고 찬양하고 있죠. 우리는 약함을 용납할 수 없어서 약함을 그럴듯한 강함으로 바꿔달라고 구하기도 하고 또 감당하기 버거운 고통을 빨리 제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도 하죠. 그리고 사실 그런 간구가 나쁜 것도 아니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아니죠. 성경에서는 간구하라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기도 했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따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너의 약함을 너의 강함으로 바꾸는 것보다 너의 약함을 나의 강함이 임하는 자리로 그냥 두는 것은 어떻겠니? 하고 물으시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하나님의 뜻을 듣고 크게 기뻐하였고 더 나아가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7절에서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어떻게 표현하는고 하니 너무 크고 너무 신비한 영적인 체험을 한 자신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위더처치 가족 여러분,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 상황들 속에서 또 관계들 속에서 또 영과 육 안에서 참 어려움이, 이 모양 저 모양의 어려움이 있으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도 바울이 했던 이 말씀의 고백을 좀 기억하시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나의 약함이 강하여지기보다 나의 약함을 하나님의 강함이 임하시는 자리로 내어드리겠노라는 기도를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여러분에게 권면을 합니다. 혹시 너무 고통스러운 상황 중에 있는 분이시라면 저의 이 권면이 너무 낭만적이거나 너무 사치스럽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의 말이 아닌 성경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10절 말씀 함께 우리 봉독한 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